춘하배추 씨앗 뿌린 지가 사십 일이 조금 지났는데 이게 진시가 이래갖고 수확을 다 해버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약해도 아니고 진시가 없어지질 않네요. 이렇게 수확해놓고 한번 약을, 약을 뿌리는 게 아니고 다른 거 뿌려놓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여튼간에 놔둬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수확을 다 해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씨앗 뿌린 지 사십 일이 좀 지났는데 좀 일찍 수확해버릴 걸 잘못했나 봐요. 진시가 익어갖고 안 죽네요. 너무 많아갖고. 여기 토마토 나무도 안 될 것 같아요. 다 멸그리고 다른 거 많이 있으니까 다른 걸 옮겨 심든지 이렇게 벌레를 퇴치한 다음에 커피 반바가지 이렇게 뿌려놓고 이거 계피예요. 계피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벌레가 작년에는 죽더니만은 이 벌레는 모르겠어요. 통풍물 타서 줘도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서 놔뒀다가 벌레 없을 때 다른 거를 심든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배추도 여기다 다 수확해 갖고 음식물 찌꺼기를 만들었어요. 여기도 커피 한 바가지 붓고 계피가루 뿌렸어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놔둬 볼게요. 놔둬보고 며칠 후에 한번 또 찍어 볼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